안녕하세요. 한나피아노클래식입니다. 오늘은 독일음악용어 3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독일음악 용어를 알아보겠습니다. Das Konzert, der Konzertsaal, das Künstlerzimmer, die Aufführung, die Bühne. 이 5개의 독일음악 용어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as Konzert, 연주회. 영어로는 concert라고 하는데요. 독일 음악 용어로 연주회는 das Konzert라고 합니다. 연주회에 가다 라고 할 때에는 ins Konzert gehen 이렇게 사용합니다. 함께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Der Konzertsaal, 연주회장. 독일어로 der Saal, 넓고 큰 실내 공간, 홀, 강당이라는 뜻이 있는데요. Saal 앞에 Konzert가 붙어서 der Konzertsaal 이라고 하면 독일 음악 용어로 연주회장, 콘서트홀이라는 뜻이 됩니다. Das Künstlerzimmer, 연주자 대기실, 독일어로 das Zimmer, 방이라는 뜻입니다. Der Künstler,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었는데 기억나시나요? 이 두 단어가 합쳐져서 das Künstlerzimmer라고 하면 연주자 대기실이라는 독일 음악 용어가 됩니다. Der Künstler, 이것은 예술가라는 뜻도 있지만 das Künstlerzimmer라고 할 때에는 연주자 대기실로 표현하는 것이 더 자연스럽습니다. 참고하시고요. Die Aufführung, 공연. 독일 음악 용어로 die Aufführung, 상연, 공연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eine gute Aufführung 이라고 하면 좋은 공연이라는 뜻이 됩니다. 알아두시고요. Die Bühne, 무대. 연주자로서는 무대에 설 일이 자주 있는데요. 독일 음악 용어로 die Bühne, 이것은 무대라는 뜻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5개의 독일 음악 용어는 서로 연관이 있는 단어들로 구성하여 알려드렸습니다. 잘 기억해 두셨다가 잘 한번 사용해 보세요. 복습해 보겠습니다. 소리 내어서 따라 읽어보세요. Das Konzert, Der Konzertsaal. Das Künstlerzimmer. Die Aufführung. Die Bühne. Ich bin unterwegs. 나 가는 중이야. 오늘의 독일어 꿀팁. Ich bin unterwegs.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하게 되는 독일어 표현인데요. 예를 들어 지하철 안에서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는데 친구가 지금 어디야? 라고 전화가 왔을 때 Ich bin unterwegs. 나 가는 중이야. 라고 답할 수 있습니다. Ich bin noch unterwegs. 라고 하면 나 아직 가는 중이야. 라는 표현이 되겠지요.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할 수 있는 이 표현 Ich bin unterwegs. 입에 착 붙도록 연습해보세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Vielen Dank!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한나피아노클래식.